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도 저랑 같이 한번 신나게 영어 공부해 보시겠습니까? Are you ready? 준비되셨어요? 자, 그렇다면 하트 그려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두둥 이십일 일 차입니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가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뭐 나온지 이제 나오죠? 바로 <laughs> 뭐죠? 옷 따뜻하게 입어. How do you say this in English? 영어로 어떻게 말하죠? 그렇죠. Bundle up, bundle up. 그렇죠? 음, 자, 그렇다면 나 오늘 따뜻하게 껴 입었어요. 뭐라고요? I am bundled up. 다시 한 번 더. I am bundled up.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Go. I am bundled up. 음. 자, 그리고요. 식곤증. Food coma. 그렇죠? Food coma. 음, 너 식곤증이야? Are you in a food coma? No, I'm not in a food coma. 자, high tension입니다. Up 됐어요. 뭐라고요? I am hyper. 그렇죠? 당이 나를 up 시켜줍니다. Sugar makes me hyper. 음흠. 빨리빨리 첩첩. 멋있다. 뭐라고요? 거울 보세요. 그렇죠. You are sick. 님 좀 짱인 듯. 난 뭐든 괜찮아요. 짬뽕, 짜장 뭐든 괜찮아요. 뭐라고요? I'm up for anything. 한 번 더. I'm up for anything. 음흠. 그리고요. 집에 조심히 들어가요. 뭐라고요? Get home safe. 한 번 더. Get home safe. 자, 애창곡이 뭐죠? 그렇죠. 바로 나오죠. 아, what is your go-to song? What is your go-to song? 음. 자, 그리고 넘어갑니다. 옆으로 좀 가봐. 좀. 자, 뭐예요? Come on. Scoot over. 그렇죠? Scoot over. 옆으로 좀 가주실래요? Would you scoot over, please? 그죠? 배고파서 하나요? Hangry. I'm so hangry. 그리고 one plus one. 그렇죠. Buy one, get one free. 한 번 더. Buy one, get one free. 너무 스피디하게 나가나요? <laughs> 자, 너무 많이 했어요. 그쵸? <laughs> 우리가 너무 많이 해서 스피디하게 나가도 돼요. 예. 자, 가성비가 좋아요. 뭐라고요? Cost effective. It is cost effective. 음흠. 아까 전에는 뭐죠? Earlier, earlier. 음흠. 자, 아까 전에 나 라면 먹었어요. 뭐라고요? I ate 라면 earlier. 요렇게 쓰신다. 그쵸? 넘어갑니다. 빵 터졌어요. 박장대소했어요. 내가 쪼개진 거예요. 뭐죠? Crack up. 음흠.
나 그 사진 보고 빵 터졌잖아요. 요거 갑니다. 뭐라고요? 그렇죠. 뭐뭐 봤을 때, 때. 그렇죠. When I saw the picture, I cracked up. 음, When I saw the picture, I cracked up. 각각 문장 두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때문에 빵 터졌어. 뭐라고요? You crack me up. 한 번 더. You crack me up. 나 혼자 빵 터졌잖아. I cracked myself up. 한 번 더. I cracked myself up. 내가 그 사진 봤을 때 나 빵 터졌어. When I saw the picture, I cracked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자, 저는 어, 여러분은 스걸파 보세요? Street Girl Spider. 네, 저는 되게 즐겨 보는데요. 어, 그거 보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laughs> 자, 음, 일단은 그걸 봤을 때 나는 빵 터졌어요. 뭐라고요? When I watched. 봤어요. 시청했어요. 뭐를? 음, 스걸파를. I cracked up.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쓰셔야 돼요. 안 쓰면 영어는 잊어버려요. 음, 까먹어버려요. 자꾸 까먹네. <laughs> 자, 집이 최고예요. 뭐라고요? 집에 들어오실 때마다 말씀하세요. 뭐라고요? 그쵸. No place like home. 한 번 더. No place like home. 그리고 다른 표현으로는요? 그쵸? 아, it's good to be home. 그쵸? It's good to be home. 음, 요거는 왜 집에 오셔서 씻고 그 다음에 딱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누웠을 때 하, It's good to be home. <laughs> 저절로 나오지 않을까요? 음. 그리고요, 어, 입술 손이 텄어요. 날이 추워서. How do you say that in English? 그렇죠. Chapstick을 생각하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Chapped. 자, 손이 텄어요. Go. My hands are chapped. 입술이 텄어요. My lips are chapped. 어, 튼 입술을 가지고 있어요. I have chapped lips. Very good. 자, 집순이 집돌이 영어로. 그렇죠. 몸이랑 집이랑 한 몸이 됐어요. Homebody. 저는 정말 집순이에요. 집돌이에요. Go. I'm really a homebody. 야, 너 집순이야? 뭐라고요? 음. Are you a homebody? 그렇죠. 야, 너 집순이야? 집돌이야? Are you a homebody? 이렇게 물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그거지 뭐. 뭐라고요? 그렇죠. Potato, potato 또는 tomato, tomato. 음흠, 넘어갑니다. 아, 너무 쉽지? 아이, 정말. 뭐라고요? Easy peasy 또는 easy peasy lemon squeezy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갑니다. Go! Easy peasy. 요거 갑니다. Go! Easy peasy lemon squeezy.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지난 시간입니다. 일어났어? 그렇죠? Are you up? <laughs> 자꾸 소리 지르게 돼요. <laughs> Are you up? <laughs> 어, 일어났어. 뭐라고요? Yeah, I'm up. 하고 계속 누워있는 거죠. 그럼 또 밖에서 들려요. Are you up? Yeah, I'm up. <laughs> 어쩔 수 없나 봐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요. 아, 근데 또 연인 관계에서는 어떻게 돼요? 전화하면 Hey, are you up? 그쵸? <laughs> Yeah, I'm up. <laughs> 이렇게 또 말하게 돼요. 집에서는 Yeah, I'm up! 이러는데 전화에서는 Yes, I'm up. <laughs> 이렇게 되죠. 자, 신기해요. 자, <laughs> 넘어갑니다. 오늘은요. 연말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크리스마스 때, 크리스마스 이브 때, 응, 사랑하는 가족이랑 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Oh, I love you. 음, I love you so much. 이거보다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이 우주만큼 사랑해. 그만큼 널 사랑해. 어, 강력하게 어필하고 싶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I love you so much. 자, 이렇게 <laughs> 온 힘을 다해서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좋은 분위기에서 너무 분위기가 무르익었어. 근데 I love you so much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잖아. 분위기가 깨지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말하죠? 이렇게 말해요. 아, I love you tons. 그렇죠? 일 톤, 이 톤이라고 하잖아요. 음. 몇 톤만큼이나 사랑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I love you tons. 이거보다는 저는 이거를 저, 더 좋아해요. 음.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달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서는 까지예요, to가. 음, 달까지 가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그 거리만큼 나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가볼까요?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그렇죠. 한 번 더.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네, 달까지 가서 돌아오는 그 거리만큼 난 너를 사랑해. 각각 두 번째 갈까요? 갑니다. I love you tons. 한 번 더. I love you tons. 요거 할게요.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아, 여긴 좀 길게 빼주셔야 돼요. 아셨죠? 한 번 더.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오! 자, 사랑하는 사람한테 꼭 말씀해 주시고요. 자, 준비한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우리 세 번 보는 거 아시죠? 첫 번째, 두 번째 대사 머릿속에 넣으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듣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좋아하는 어벤져스입니다. 아이언맨이 I love you tons 에서 I가 생략됐어요. 당신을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합니다. 지금 따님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세 번 가보도록 할게요.
Love you tons. Love you tons. Love you tons.
지금 이 영상이랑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요? I를 생략해도 돼요. Love you tons. 그죠? Love you tons. 예. 사랑하는 사람한테 꼭 말씀해 보세요. 자, 다른 영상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여기서도 I가 생략됐습니다. 그쵸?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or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갑니다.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하나 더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right? You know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right? You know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right?
내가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는 거 알지? You know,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right? 자, 학습 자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갑니다. Go. I love you tons. 그리고요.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자, 그 다음에 케이크 타임입니다. 케이크 어플에서요. 하늘만큼이라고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하나가 떠요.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그쵸. 음, 그렇다면 말하기 A레벨의 도전 영상 즐겁게 보시고요. 말하기 A레벨의 도전 갑니다. 뭐라고요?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I love you to the moon and back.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분명히 A 받으실 거예요. 음. 자, 레벨 B 이상의 점수를 받으신 후에요. 달력에 smile 표시를 하러 가봅니다. 따라 오늘은 twenty-first. 그렇죠. 이십일 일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려오신 여러분들 기특합니다. 음, 저도 기특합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도요. 화장실에서 영공 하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